비율.
어이구.
다 가면 어떻게? 다 가면 어떻게? 반대로 가야 돼. 반대로 가야 돼.
천천히.
야야야, 다잖아 우리 편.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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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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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렇지. 잘하네. 그렇지. 오.
하는 건 좋은데 좀 위험하니까 빨리 올라가지 마. 천천히 올라가.
어이구. 월등하구나, 쟤는.
사람 봐, 사람!
어이구.
몸으로 부딪히기 전에
파울.
이제 바로 온다.
사람 봐, 사람!
안으로 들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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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지. 그 아줌마들 기세네.
<laughs> 아이고. 오, 막았어. 오, 막았어. 잘 막았어. 화이팅. 오, 아이.
아이고, 왼발. 좋았어.
들어가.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없다.
막아, 몸싸움해, 몸싸움해.
그렇지. 그렇지.
패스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슛.
바로 쏴, 바로 쏴, 바로.
아우. 그렇지, 슛.
질러, 질러.
그래.
그렇지.
그렇지. 오. 아유.
저것도 주워 먹기 못하네.
슛.
아, 저것도 넣을 수 있던 건데, 저.
그러게, 들어가면.
애들이 공을 무서워해.
그렇지, 앞으로 뛰어.
바로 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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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로 슛, 바로 슛. 아, 그래도 바로 슛 해야 돼. 오, 뛰었다, 뛰었다.
와. 잘한다, 또 이럴 때는. <laughs> 한참 더 질 것 같더니만.
애들이 분위기
오. 오, 몸싸움 주겠는데. <laughs>
사람 맡아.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오, 좋다. 그래, 그래, 그래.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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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주워먹기 하자, 주워먹기.
아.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차, 바로, 바로.
어이야.
한 번 더.
<laughs> 거기서 차야지. 어우, 잘한다.
바로 올려줘.
어, 그렇지. 어, 좋아. 아이고, 급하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차.
어, 들어갔다. 아, 파울. 그렇지. 어, 잘 던졌다.
어우, 얘 잘한다. 그렇지.
야, 너한테 안 와. 일로 와. 뛰어, 뛰어.
오오오.
아무도 없다.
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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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무조건 10번이야.
그렇지. 끝까지. 그렇지. 뻥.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예준아, 치고 나가. 치고 나가.
그래, 그래, 그래.
나가.
오, 파울. 정확하게, 정확하게. 다음에는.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뻥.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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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들어가고. 그렇지, 그렇지. 더 들어가, 더 들어가고.
예준이 들어가.
우와. 아. 붙어주고. 오우, 잘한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선수.
패스 좋아.
그렇지.
그렇지,
뺐어, 뺐어.
어, 패스도 했어. 어이구. 오, 와. 상대편이지만 잘했다, 이건. <laughs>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야지.
오, 저 왼발 있어.
용준아! 남주영!
제가 저 찔러주는 걸 잘하네.
오!
막아야 돼, 막아야.
아, 제가 찔러주는 거, 툭 찔러주는 거 잘해.
왜 뒤에 있어? 더 나와, 그래, 더.
오, 지원이 화이팅! 형준아 화이팅! 오, 윤호 화이팅!
그렇지, 윤호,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어우, 좋아.
오케이. 그래. 오, 잘 던졌어.
들어가, 차.
지원이 화이팅!
잘했어.
야, 날개 펴, 날개.
주혁아 가자!
그렇지.
자, 날개.
아유, 씨. 그렇지. 그러니까 저 안에만 이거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그 봐, 이거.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한번 가보자.
윤호야. 몰고 가, 더 봐, 더 빨리, 빨리.
찔러줘, 찔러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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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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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붙어, 더 붙어. 그렇지. 괜찮아. 붙어줘. 붙어줘. 붙어야지. 아무도 안 붙어. 하하, 그래.
그렇지.
주혁이 가자! 주혁아!
어우, 씨. 그래, 그래, 가자, 성민아.
성민이 화이팅!
오른쪽에 없다, 아무도 없다. 오른쪽에 지원이. 아, 바짝 붙어야 되는데, 바짝 못
개인기 안 되네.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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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윤호 화이팅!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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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같은 편이야?
화이팅!
그래, 가라.
자, 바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뻥!
잘했어, 잘했어! 얘들아 잠깐만. 자전거. 성민이 화이팅!
그렇지.
어, nice cut, nice cut.
하나 가자, 우리!
따라가, 살려.
그래, 조영건 잘했어. 더 와, 영건 앞으로. 아, 너의 성민 성 좋아한다. 바짝, 바짝.
야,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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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질러.
아이고. 오, 아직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좋아, 좋아.
아이고. <laughs> 아자.
그래.
자, 막자, 막어.
그렇지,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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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아, 좋아, 계속 가자.
괜찮아, 붙어, 붙어, 붙어.
따라가, 따라가. 아웃.
붙어, 붙어. 괜찮아, 해, 해, 그냥 해.
화이팅! 토모 화이팅!
아, 아깝다.
오, 멋있어.
뻥뻥뻥! 그래, 그래. 아유, 패스가 안 됐어. 아자. 아유. 그렇지. 패스하고. 들어가, 영근이. 들어가, 들어가, 뻥, 뻥. 뻥. 형훈아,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그래. 빨리, 빨리, 빨리. 좋아, 그래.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다행이다, 씨. 오, 남주혁. <laughs> 그렇지. 앞에 쳐주고, 앞에 차주고, 앞에 차주고.
그렇지. 슛, 왼발.
아, 아깝다. 아, 형훈이 왼발 잘했다, 왼발.
그렇지.
그렇지, 유진이.
잡아놓고.
아이고, 약하다. 아유, 골대 맞았어, 골대 맞았어. 아유, 골대. 그렇지. 아유. 야, 이씨. <laughs> 아유, 그렇지, 용준아. 아, 안 돼. 그렇지, 슛! 아, 다시 한 번. 아유, 이 새끼 준비. 괜찮아, 슛! 슛! 어!
성민이, 성민이
슛, 슛, 슛!
헤딩. 들어가, 들어가. 성민아 슛.
왜 이렇게 멈춰?
공만 봐서 그러지, 공만 봐. 그래, 잘했다.
올려줘.
그래, 잘했다, 잘했다. 없냐, 어디 갔냐. 아, 슛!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발을 못 댔네. 형훈이 잘 갔어. 형훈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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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뒤로 가지 말고 앞에, 앞에. 그래.
될 수 있었는데 들어갈 줄 알았어, 예준이가.
핸들링.
답답하지, 저. 답답하겠어. 난 완사이드 하기 질 줄 알았는데 아무 생각 안 했는데. 아우, 개인기는 확실히 좀 나.
아이고, 잘 왔다, 앞으로. 아유, 참.
아, 기회가 자꾸 오는데 못 만드네. 아깝네.
그래, 형훈아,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있다가, 저건 네가 신경 안 써도 되잖아. 온다고, 이제 공이 온다고 봐봐. 준비하고 있어야지. 공이 온다고, 이제 윤호한테 온다고 네가 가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자, 가자, 형.
일로 와, 들어가, 형훈이 들어가.
들어가, 바로 차! 바로 차, 그냥 차!
그렇지, 용준이. 아유, 용준이가 잘했다, 용준이가. 야, 툭툭 치고 밀고 들어가면 되는데. 그래, 밀어줘, 밀어줘. 괜찮아, 괜찮아. 아유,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붙어줘야 돼, 윤호야. 윤호야, 윤호야, 그렇지. 윤호야, 끝까지. 악자, 잘하고 있어. 성윤우. 그래, 좋아. 그렇지. 약하다, 약하다. 어휴.
자,
바짝, 바짝, 바짝.
자, 사람 쫓아가야 돼. 사람, 사람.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오, 나이스. 들어와, 형군이 들어가. 그래.
그렇지. 올려줘, 올려줘.
버, 버.
저기 살짝 가운데로 갔으면 골인데 아깝다. 잘해. 아, 형 좋았어.
끊어, 끊어. 어, 나이스.
따라가지 말고 벌려야지, 가운데로.
야, 바로 차!
그렇지, 그렇지. 아, 잘했다, 이번엔.
아, 아까 좋았는데.
그러게, 잘 들어갔는데.
멋있었는데.
좀 집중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참. 이게. 코너, 코너!
한 친구가 끝까지 따라가야 되는데 갈듯 말듯 하니까 형군이도 천천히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요.
먼저 질릴 수 있는데.
그러게. 아직은 공간을 못 보니까 얘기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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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헤딩을 머리만 갖다 대!
아유, 씨.
머리만 갖다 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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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돌아서서. 옳지!
야, 바로 차! 바로 차!
옳지!
슛! 아!
오른발. 어!
바로 차! 바로 차! 바로 슛! 슛! 슛!
<laughs>
뭐해?
오! 오!
아.
<laughs>
야, 왜 자꾸 뒤에만 있어? 앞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게.
퍼져, 퍼져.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좋다, 주혁이 좋다.
어, 그렇지.
바로 쏴, 바로 쏴!
안영준. 와, 안영준.
지금 동네 축구인데 각을 보고 찰라 그래. 질러야지.
용준이가 오늘 마무리다. 결정적.
준영아, 바로 압박해, 바로 압박.
됐다, 이제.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내비둬도 되겠다.
바로 압박해. 아니, 공 패스하는 대로 가서 압박하라고. 빨리 뛰어가. 패스하면, 아이가 패스하면 빨리 가서 압박하라고.
그러면 찬스 나온다. <laughs> 아빠 말 들으면 찬스 나온다.
가! 뛰어!
그렇지? 어, 그래. 뺏었잖아, 이렇게.
어, 찬스 나오잖아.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개인 기술은 쟤들이 훨 낫네.
갖다 툭 찔러주는 게 틀려. 어, 저게 틀려, 저게.
그러니까, 이런 거. 어우, 저런 거잖아, 저런 거를. 패스 기가 막히다, 패스 기가 막혀.
실수다. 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저거 어쩔 수가 없어.
그래, 참.
예. 이게 기술이가
얘는 축구 하겠는데, 10번 녀석 잘하는데.
아주 하더라고. 아까 이게 있잖아요. 툭 찔러주는 게 틀려, 이게.
그러게. 좌우로.
에이스, 에이스.
벌려, 벌려, 준영아, 벌려 들어가야지.
이게 동네 축구야.
내주고.
끝까지, 끝까지. 주영아, 끝까지. 나이스 컷. 뻥, 뻥, 뻥. 오.
밟아.
빨리 들어가. 공격 안으로 들어가.
자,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네, 오늘 진짜 급하게 정했는데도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오늘 너무 감사해요. 네, 너무 재밌게 경기했고, 네, 다음에 조금 더 계획에 좀 일찍 말씀드려서 네, 편하게 시간 잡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주혁이 아버님이세요? 아, 1100, 1170. 아, 그렇게 됐네, 그지? 주혁이 아버님.